있어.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아, 십오까지 돼요? 난리 났네. 여긴 없다. 저 남자 카를 부대 이런 거나 잡아야 되겠다. 배회하는 살인자? 어허, 어린놈 새끼가 벌써부터 살인하고 다니고 그러면 안 되지. 병사들 잡아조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글룸 마을에 겁나 왔다 갔다 하네. 우리 마을까지 오진 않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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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이거 잡았다. 잡았다. 돌격! 다 따라와. 궁병 여기 대기. 보병 여기. 보병 돌격. 기병 돌격. 요 새끼들. 요 건방진 새끼들, 요 새끼. 요 놈의 새끼. 돼지시고야. 사실 얘네 잡는 거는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얘네가 갑옷 같은 거 좀 비싼 거 차고 있거든요.
<laughs> 아이고, 몸 불편해요? <laughs> 뒤지시고. 야, 우리 열네, 열넷이나 죽었어? 너무 많이 죽었는데? 왜 이렇게 안 죽냐? <laughs> 어, 아이고, 무슨 팔십 일짜리가 죽어. 말도 안 되네. 잘 싸우더군. 풀어주도록 하지. 이게 뭐야? 당신의 돈에 당신의 영웅 그 아이템 풀에서 항목을 선택하자? 뭔 소리야? 야, 이 다 가져갔냐, 이씨. 야, 이씨. 야, 이런 개. 아, 짐꾼이 다 드는 거예요? 아, 다행이네. 지능을 올리면 리더십을 두 개를 올릴 수 있을까? 못 올리네. 리더십 올립시다. 급료를 내려야 됩니다, 지금. 이교도 부대 구백십? 누가 이런 걸 여기다 풀어놨어? 나라 망하라는 거 아니야. <laughs> 이씨. 야, 왜 이랬어? 사천삼백 원? 아우, 수고들이 많으십니다. 음, 아우, 수고하십니다. 나 레벨? 레벨 이십오요.
오, 오, 죽을 뻔했다. 나 방금. 나 방금 모든 걸 다 잃을 뻔했어. 총사령관이 오라고 하는 거 안 가도 되냐고? 그럼. 내가 무슨 개냐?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게? 안 가도 돼. 모두 판매한다. 어, 잠마가 들고 있던 거 다 파는 거구나. 또 팔고, 이것도 팔고, 어, 이것도 팔고, 철단검 팔까? 길이가 오진다. 백육십일? 와, 길이가 미쳤는데? 필요 힘이 삼십팔이야. 와, 어, 죽이네. 닭 썩어가기 시작하네요. 이 아저씨를 빨리 찾아야 될 텐데. 단검인데 개길어. 마을 털까? 투기장에서 토너먼트 하는 곳이 레온하고 타르? 레온하고 타르 어디야? 레온 못 가고, 타르 본 적 없고, 타르? 날타르? 타르가 어디야? 날타르 말하는 건가? 어휴, 이거 뭐야? 파이어스페인 여기 한가운데 알밖에 해놨네? 대박. 아, 마을, 마을 타면은 명예 떨어져요? 아, 그럼 이걸 어쩐다. 아, 미친. 아, 가끔 그래픽이 이렇게 돼요. 안 돼! 아이고. 또 육천 원을 어디서 버냐.
마블도 랭킹 있나요? 마블 랭킹은 모르겠고 마운트 앤 블레이드 방송한 시간으로 치면은 그래도 랭커지 않을까? 아까 악마들 걔네를 털어야 된다고? 다 죽어. 한 명도 안 빼고 다 죽는다고. 아, 리더십 만렙이면은 삼천 원 들어요? 그래? 아, 진짜? 부대 이름을 방패 강타 켜져 있는데 왜 방패 강타 안 되지? 어디서 하는 건데? 부대 사열? 자, 자 어디 딱 서봐. 아, 행동을 취한다에 있어. 파티 이름 변경. 아, 당신의 부대 이름 Good. 오케이. 블루클럽. <laughs> 어, 좋았어. 아, 좋았어. 어. 어, 블루클럽 좋았어. 블루클럽. 돈을 어떻게 버나?
Hail, stranger, and well met. Where are you from, and why have you come here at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되나? 지금 칠천백 원이거든요? 아... 살레온 속으로 들어가야 되나? 아, 루머 자주 물어보라고? 왜?
Hail, stranger, and well met.
다른 애들 안 따라오지. 일꾼 난민들? 육십 디나르? 아, 어느 동네 가면은 좀 이렇게 깡패 같은 놈들 중간에 껴가지고 병력도 뺏고 팔아먹기도 하고 그럴 수 있을까? 어느 동네를 가야 될까? 칼렌디아 성 한번 가볼까요? 에토, 에토스 도시 바로 옆에 있으니까 지원도 금방 올 테고. 어, 뭐야? 도망친 놈 뭐야? 여행, 여행자들? 놀도르랑 지금 친해지는 것보다 난 돈이, 돈줄이 필요해. 돈이 필요하다고. 차라리 투기장을 하면 좋을만 지금.
Ah, a fellow traveler as myself, looking for a warm fire and pleasant conversation.
얜 뭐야? 사교도 소문이 라리가 외곽의 술집으로 갔는데 먼 선이면 음, 마리우스의 영향이 미치는 전대만대 왕실의 컨텐. 놀도르랑 놀면 알랑방구 알랑방구 가능하다고? 칼레디안 성에 애들 많으려나? 몇 번 털려가지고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아, 육십짜리 하나에 사십짜리들 많고 창보병에 장궁병에 석궁병도 하나에 그리폰 기사가 삼십 미나 있네. 오우. 라리아 도시 쪽으로 좀 가볼까? 이대로 다음 주 되면은 나 자살이야 진짜. 어, 미친놈!
땅은 좋네. 오, shit the fuck. 보병이 없나봐. 하... 기병 돌격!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서 역사 만들면 돼. 아, 아. 오, shit.
아이고 씨. 야, 째째째째째. 뭘로 째지? 잠깐만, 업그레이드 좀 하고. 아, 너무 많이 죽었는데? 그래도 야, 반 썰었다 야. 제대로만 싸웠으면 이겼을 수도 있겠는데? 응? <laughs> 그냥 버리고 가라고? 그러면 안 되죠. 전마들도 우리 엄청 그냥 썰었나 보다. 살아남은 애들이 없네. 이거 잡을까? 아니야. 하, 놀도르 형들 싸우고 있을 때 껴가지고 놀도르랑 우호도르 올려야 되겠는데? 놀도르 형들.